최근 국제통화기금과 한국개발연구원 등 주요 기관들이 내년 한국 경제 성장률이 1%대에 머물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선택적 경기 부양책을 통해 꺼져가는 경제 동력을 되살릴 필요성을 강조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은 약간 패닉 상태라며 내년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을 밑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만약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재출범할 경우 미국의 무역 적자를 해소하려는 압박이 자동차 및 철강산업 등에 미칠 것이라고 예측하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현재 경제 환경에서 정부의 역할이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특히 재정정책을 통한 적절한 개입과 지원 방안 마련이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국내 소비 촉진 및 투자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수출 둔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내수 회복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내년 1%대 성장 전망도 더욱 현실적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기회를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새로운 시장 개척 및 기술 혁신 등을 통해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보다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접근 방식이 요구됩니다.